레위기는 5가지 제사와 제사장들의 역할에 대해 자세히 알려줍니다. 오늘 레위기 7장은 그 제사의 마무리와 나눔의 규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먼저 속죄제와 속건제 제물 중 가장 거룩한 부분은 속죄를 담당한 제사장에게 주어집니다. 이것은 하나님께 드려진 것을 섬기는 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배려입니다. 마치 열심히 일한 사람에게 정당한 보상을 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번제물의 가죽은 번제를 드린 제사장이 가지게 됩니다. 소제물도 제사장들이 균등하게 나누어 먹습니다. 이는 하나님께 드려진 것으로 하나님의 일꾼들을 먹이시는 놀라운 방법입니다. 다음은 화목제에 대한 규례입니다. 화목제는 감사와 서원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기쁨의 잔치입니다. 만약 감사함으로 화목제를 드린다면 그 고기는 반드시 당일에 먹어야 합니다. 이튿날까지 남겨두지 못하게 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지금 이 순간 하나님께 받은 감사를 이웃과 함께 기쁘게 나누라는 뜻입니다. 서원이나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린 것은 이튿날까지는 먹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셋째 날까지 남겨두면 가증한 것이 되어 불살라야 합니다. 하나님께 드린 제사는 신속함과 정결함이 필요하며 오래 묵혀두는 게으름을 허락하지 않으십니다. 특히 부정한 몸으로 이 거룩한 고기를 먹으면 그 사람은 공동체에서 끊어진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거룩한 교제에는 정결함이 필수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피와 기름은 절대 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피는 생명을 상징하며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기름은 제물 중 가장 좋은 부분으로 하나님께 온전히 드려져야 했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제사를 통해 질서와 거룩함을 가르치십니다. 마지막으로 화목제물의 가슴과 오른쪽 뒷다리는 제사장들의 영원한 소득으로 정해주셨습니다. 가슴은 요제로, 뒷다리는 거제로 드려진 후 제사장들에게 돌아가 안정적인 삶을 보장해 주셨습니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린 작은 감사까지도 기억하시고 나눔과 헌신을 통해 우리 삶에 풍성한 은혜를 채워주십니다. 오늘 받은 은혜를 주변 이웃과 기쁘게 나누는 하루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